근데 진짜 AI면 어떡하죠? 헉, 진짜 무섭겠다, 그쵸? 사실 님들이 사실 왁굳형이 AI로 완성된 사람이었고 사실 모든 것이
느르땅 밥 안 먹었어. 손에 힘이 없네.
오디션 과정, 이세계 아이돌이 모두 사실 AI가 이렇게 지배했던 거였다면?
우.
사실 사회 실험이었다면? 우리는 전부 챗봇이었던 거야. 사실 채팅 치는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라 사실 봇을 심어뒀던 거임. 다 헉, 한 명이 헉 치기 시작하면 다 같이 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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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 치는 거고, 인간 한 명이 헐 나 무서워 치면 다 같이 헐 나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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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막 치는 거였음. 그럼 어떡함? 헐 나 무서워.
어이 주씨 쓸데없는 소리 말고 돌이나 날러.
어이 아하이 알아차렸구나 르땅. 제가 사람이 아니긴 해요. 어? 헉! 사실 저 도네도 진짜 도네가 아니었다면? 사실 헉!
헉 나 AI였어?
사실 가짜 돈이었다면?